예, 통영여행 제2일차인데요. 오늘은 이제 거제도 쪽, 거제도에 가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여기 터미널에 6시 45분에 도착했는데요. 장승포행 버스가 굉장히 드물군요. 7시 15분에 차가 있다고 그러네요. 뭐 할 수 없이 기다려야죠, 뭐. 예. 그래서 지금 모처럼 또 여기까지 왔으니까 터미널 다 잠깐 둘러봅니다. 뭐 터미널이 어디 가나 좀 비슷하긴 하지만, 천일여객 프리미엄 골드 고려고속. 이게 우등 천일고속. 여기서 장승포까지 6,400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시간 정도 걸리고 굉장히 먼 거죠, 생각보다. 거제도를 동서로 횡단하는 건데요. 생각보다 거리가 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통영 서울 천일고속. 이 보통 고속버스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천일고속이 있고 천일여객이 있죠. 이게 아마 이건 고속이고 요거는 이제 일반 시외버스. 그런데 사실 뭐 정차하는 데가 좀 다를 수는 있는데 뭐 주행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 구별이 큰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 여기 통영시가 뭐 인구가 14만이라고 하는데 생각보다는 큽니다. 도시가. 북쪽으로 계속 신시가지가 전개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남마산 배둔 대구 가는 버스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부산 사상까지 직통으로 가는 직행버스군요. 현대고속버스가 많이 있네요. 요건 경원고속 사천, 고성, 통영, 대전. 요거는 고성에서 곧바로 가지 않고 사천까지 들렀다 가네요. 요즘 그런 좀 특징이 있네요. 요거는 서울, 통영, 경원고속. 고성을 거쳐서 가는 건데 7시 20분 출발, 고성, 고성 거쳐서. 요거는 진주 직통, 요거는 고성 사천, 해금강. 장승포 가는 버스 여기구나. 14번. 이쪽에는 하차장.
서울 통영, 창원, 예, 인천, 광주, 예, 여기는 아주 장거리 버스들인데요. 예, 금호고속도 있고요. 수원 안산, 예, 수원 안산행 버스가 있네요. 경주 포항, 예, 이렇게, 예, 몇몇 그 주요 직행버스가 오늘 운행하는 몇몇 버스들이 집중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회사들이. 그리고 부산행도 보면은 사상 가는 게 있고, 저쪽에 보니까 동래로 해서 노포동까지 가는 버스가 또 따로 있네요. 예. 노포동에도 큰 그 고속버스 말고 그 시외버스 이렇게 파트가 있거든요. 예. 저쪽에 부산, 예, 부산은 이제 사상이 많고요. 이렇게 됩니다. 터미널은 이제 고성에 비해서 뭐 압도적으로 큰데, 지금 뭐 시간이 좀 일러서 그런지, 아직 뭐 7시도 안 되고 했으니까, 시간이 일러서 그런지 사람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저는 이제 사실은 버스보다는 기차 여행을 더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번에 기차가 아니라 이제 주로 버스를 타고 여행을 좀 하고 있는데요. 또 나름대로 재밌네요. 신선하고. 워낙 그 버스 노선들이 잘 발달돼 있어서. 근데 이제 그 코비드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버스들이 좀 많이 좀 감축된 건 사실이죠. 교통카드 사용 가능. 자, 네. 네. 여기가 이제 터미널 내부입니다. 식사 수도 있고요. 15분. 네, 이렇게 터미널 스케치를 마치겠습니다.